하나님을 삶 가운데 액션 히어로나 영웅으로 여길 때가 많다. 언제든 힘들고 어려울 때 어디서든 나타나서 해결해 주기를 하나님께 기도할 때가 있다. 기도의 본질은 문자로는 배웠지만 나의 안위와 평온함만을 달라고 계속 떼를 쓰곤 한다. 만일 슈퍼맨처럼 하나님이 내 눈앞에 나타나지 않거나 힘든 순간을 해결해 주지 않으면 주저없이 원망을 쏟아내기도 한다. 매주 드리는 예배, 봉사, 헌금 등의 경건의 모양을 갖췄다는 자신감 때문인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곁길로 셀 때가 많다. 그러다가 자신의 선택으로 이뤄진 부정적인 결과물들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주변을 원망하기도 한다. 원망할 때는 자신의 순종과 헌신의 분량을 기준으로 하나님께 따지기도 한다. 겉모양은 완벽한 그리스도인이지만 원치 않는 결과 때문에 주님의 능력을 부인하거나 때론 의심하기도 한다. 원하는 것을 얻을 때는 응답받았다고 좋아하지만 원치 않는 일을 겪을 때는 의심과 원망을 쏟아내거나 불편한 마음을 숨기기도 한다. 진심으로 성령님이 항상 내 주변에 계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길에는 우연이 없고 매 순간 보호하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 매 순간 한시라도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한다. 넘어지는 것은 순간이고 원망하는 것도 금방이다. 삶을 살면서 회개할 것들이 없는지 매일같이 지속적으로 살피고 시선을 하나님께 두어야 한다. 그것이 하나님의 길에 우연이 없다는 것을 아는 방법은 아닐까? 오늘은 하나님의 길에는 우연이 없다라는 서적을 통해 성령의 능력을 다시 깨닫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우연이 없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최선의 길을 걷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우연이라는 것이 없다. 어떤 사고가 갑자기 그를 덮치고 불행이 살금살금 그의 길로 다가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건 겉으로만 그렇게 보일 뿐이다. 이런 것들이 불운이라고 느껴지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숨겨진 섭리의 은밀한 각본을 읽을 수 없고 그분의 최종 목적을 알 수 없기 때문이다. 참된 믿음이 찾아오면 우연과 불운은 영원히 사라진다. 우연과 불운은 성령으로 난 사람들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권한을 갖지 못한다. 그들이 새 창조의 아들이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특별한 보살핌을 받는 대상이기 때문이다. 여기 이 땅에 머무는 동안에는 자연의 법칙에 굴복해야 하기에 질병이나 노화나 죽음을 피할 수는 없다. 분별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그리스도인들도 다른 사람들과 다를 것 없구나라고 중얼거릴 것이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 내리는 다른 모든 판단들과 마찬가지로 이 문제에 있어서도 세상은 겉모습을 보고 속는 것이다. 이 믿음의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는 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이다.
참된 믿음의 사람은 주께서 그의 발걸음을 정해놓으셨다고 확신해도 좋다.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 정해놓으신 시간보다 한 시간 앞서 그가 세상을 떠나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리고 그분이 그를 이 땅에서 데려가기 원하시는 때를 한순간이라도 넘길 수 없다. 성령께서 사람들의 영혼 안에서 은밀히 일하시는 경우들이 있는 것은 사실이다. 어떤 사람에게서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날 때 정작 본인은 그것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하다. 사랑과 오래 참음과 자비가 넘치는 사람은 자신에게 이런 미덕들이 있다는 것을 잘 모르고 오히려 자신에게 이런 것들이 전혀 없다고 믿기 일쑤이다. 어떤 이들은 성령 충만에 뒤따르는 강렬한 감정의 양과 질을 잣대로 삼아 성령 충만을 판단한다. 심지어 어떤 이들은 특별한 신체적 현상들, 특히 방언을 말하는 현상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성령 충만을 받은 것이 아니다라고 잘라 말한다. 또 어떤 이들은 사역을 위한 능력이나 강렬한 기쁨이 성령 충만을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이런 모든 말들은 성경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모두 잘못된 것이다. 이런 모든 것은 인간 영혼의 본질에 대한 오해, 그리고 인간의 영과 하나님의 영 사이의 관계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되었다. 성령의 증거는 설명될 수 없는 거룩한 것이다. 이것은 지극히 개인적인 것으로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에게로 전달될 수 없다. 하나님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지만 밖으로 향하는 귀는 그 소리를 듣지 못한다. 옆에서 보는 세상 사람들은 회심자에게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더더욱 모른다. 성령께서 속삭임을 통해 그분의 신비로운 임재를 인간의 마음에 알려주시면 어떤 증거에 의존하지 않고도 우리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직접적 인식에 의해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어떤 추론도 하지 않고 이성의 도움을 전혀 받지 않아도 직접적 인식에 의해 알 수 있다. 이런 증거는 사람의 영의 은밀한 부분 안에 있으며 증명이 불가능할 정도로 깊은 곳에 존재한다. 믿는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가르는 참된 기준은 기독교를 머리로 이해할 수 있는 공식으로 만들어버린 사람들과 단순한 이성으로는 접근할 수 없는 영혼의 깊은 부분에서 일하시는 성령의 초자연적 행하심이 참된 믿음의 뿌리라고 믿는 사람들 사이에 그어져야 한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다. 성경의 중요한 교훈 중 하나는 하나님은 선물을 값없이 주시지만 종국에는 그 선물에 대해 엄격히 책임을 물으신다는 것이다. 모든 이는 자기가 받은 것이 많든 적든 간에 그것에 대해 개인적으로 책임이 있기 때문에 장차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그것의 사용 내역에 대해 해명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나님께 받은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인간이 가진 이런저런 것들이 다 여기에 속하기 때문이다. 그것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것, 예를 들어 시간과 재능, 이 땅의 재물, 기회 같은 것들이다. 이런 것들은 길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잡초만큼이나 흔하지만 이것을 낭비하는 일은 인생의 무서운 비극 중 하나이다. 그분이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회계보고서를 들여다보며 공정하게 회계 감사를 하실 때 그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잘못한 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을 때 스스로 회계 감사를 조금이라도 해보는 것이 좋다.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은 선을 행할 기회, 생명의 말씀을 죄인에게 전할 기회, 그리고 다른 이들을 구하기 위한 중보기도를 드릴 기회를 늘 찾는다. 엉뚱한 것에 정신을 빼앗기면 기회를 잡지 못하게 된다. 하나님은 인류를 위해 큰 승리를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주시지만 바로 그때 우리 중 어떤 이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에서 즐거움을 맛보느라고 그 기회를 알아채지 못한다. 설사 알아챈다 해도 너무 늦게 알아챈다. 시간이나 돈이나 재능이 낭비되도록 내버려두는 것은 우리 자신에게 해를 끼친다. 특히 가장 중요한 우리의 내면에 해를 끼치게 된다. 성공의 원리는 영혼이라는 고차원적 영역에서도 동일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영적으로 성장하려면 역시 대가를 치러야 한다. 즉 믿음 생활에서 성공하려면 건전한 판단이 있어야 하고 열심히 노력해야 하며 인과관계의 법칙에 지혜롭게 따라야 한다는 것이다. 빅리그에 속한 야구선수가 교회 그룹들에 속한 사람들만큼 게으르다면 일주일 만에 쫓겨날 것이다. 편안하게 소파에 앉아서 승리를 거두는 것은 불가능하다. 성공하려면 반드시 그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 영적으로 전진하려면 잡다한 것들에 신경을 끊고 하나님의 일들에 집중해야 하며 세상적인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아주 많은 것들을 뿌리쳐야 한다. 고독과 침묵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해야 한다. 밭에서 일하는 농부나 땅속에서 수고하는 광부처럼 우리의 활동과 수고의 영역에서 그분의 나라를 만들어가야 한다. 오늘은 하나님의 길에는 우연이 없다라는 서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매 순간 일상의 삶 속에 어떻게 인도하고 보호하고 계시는지를 나누었습니다. 저자는 우리가 일상을 살아갈 때 현실을 깊숙이 들여다보고 성령님께 도우심을 지속적으로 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안전한 상태라고 해서 하나님의 손을 놓지 않고 매 순간 회개할 것이 없는지 자신이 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안 좋은 일을 겪더라도 주님의 능력을 무시하거나 의심하지 말고 그분의 지극히 큰 사랑을 생각해야 한다고 합니다. 성령께서 사람들의 영혼 안에서 은밀히 일하시는 경우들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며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한 최선의 노력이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저자는 현재와 같은 세상에서 살아가려면 우리의 관심을 자꾸 곁길로 끌고 가는 것들을 피하는 기술을 익혀서 열심히 사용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믿음의 여정 가운데 계속 넘어지고 힘든 순간이 놓일지라도 주님의 길에는 우연이 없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마음이 강하게 생기길 소망합니다. 믿음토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평안하고 편안한 하루 되세요.